안녕하세요. 테크 크리에이터 릴라킹입니다. 요즘은 노트북의 성능이 향상되면서 업무용, 콘텐츠 제작용, gaming 노트북까지 선택의 폭이 넓어졌습니다. 오늘은 크리에이터로 활동 중인 릴라킹이 대학생, 직장인은 물론 gaming, 콘텐츠 제작용으로 활용하기 손색없는 루나레이크 씨피유를 탑재한 AI 노트북 모델인 갤럭시북 파이브 프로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제품이 바로 오늘 소개해드릴 갤럭시북 파이브 프로 엔티 구사공 엑스에이치에이 케이 칠십일 에이알입니다. 구매처는 삼성전자 노트북 온라인 공식 파트너 주코인 비엠에스에서 구입이 가능한 모델인데요. 갤럭시북 파이브 프로 모델 중 가볍고 고사양을 갖춘 모델입니다. 평소 AI 노트북을 고민하는 분들이 선호할 만한 성능, 퍼포먼스를 보여주는데요. 그럼 지금부터 제품의 특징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제품의 구성품은 노트북 본체, Type-C 충전 어댑터, USB Type-C to C 커넥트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삼십오 점 육 센티미터 화면 크기에 십일 점 육 밀리미터의 얇은 두께, 일 점 이삼 킬로그램의 무게로 휴대성이 좋아 다양한 공간에서 여러 가지 업무에 활용할 수 있죠. 슬림한 디자인을 채택했지만 양쪽 측면에 유에스비-C 두 개, 에이치디엠아이 한 개, USB-A 한 개, MicroSD 슬롯, 오디오 잭을 지원해 외부 기기 연결 호환성이 좋습니다. 이제 노트북의 성능을 좌우하는 씨피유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이 모델은 최신 차세대 AI 성능을 지원하는 Intel Core Ultra 세븐 프로세서 이오팔 브이 씨피유를 탑재했습니다. 최신 Intel Core Ultra 세븐 루나레이크 씨피유를 탑재해 AI 기능 및 마이크로소프트 코파일럿 플러스 피씨 기능, 다양한 프로그램 사용, 멀티태스킹 시 쾌적한 속도와 사용 환경을 제공합니다. 저 같은 경우 그래픽 편집 작업을 많이 하는데 어도비 포토샵, 영상 편집 프로그램 사용 시에도 만족스러운 수준의 속도와 퍼포먼스를 보여주었고 AI 기능을 이용하는 경우에도 흡족한 수준의 성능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리고 최신 Intel Core Ultra 세븐 루나레이크 CPU 탑재로 전력 효율을 최적화하고 소비 전력을 줄여주어 배터리 지속 시간도 향상시켜주어 데일리 노트북으로도 부족함이 없습니다. 완충 후 최대 이십일 시간 동안 영상 재생이 가능한 육십삼 점 일 와트아워 대용량 배터리 탑재로 배터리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고 퀵 차지를 지원해 고속 충전기로 약 삼십 분만 충전해도 노트북을 사십일 퍼센트까지 충전할 수 있어 바쁜 현대인들의 라이프 스타일에도 잘 어울리네요. 여기에 인텔 아크 일사공 브이 지피유 탑재로 향상된 그래픽 성능을 보여주는데요. 향상된 gaming은 물론 제가 주로 이용하는 다양한 그래픽 작업 시에도 쾌적한 속도와 퍼포먼스를 보여주네요. 향상된 gaming 성능과 전문적인 제작 환경을 지원해 업무, 콘텐츠 제작, 게임 등 다양한 분야에서 활용할 수 있는데 제가 평소 자주 이용하는 포토샵, 영상 편집 프로그램은 물론 즐겨하는 발로란트까지 게임에 몰입하기 좋은 속도와 환경을 제공해 주었습니다. 이렇게 최신 Intel Core Ultra 세븐 루나레이크 씨피유와 업그레이드된 그래픽, 최대 사십칠 탑스를 지원하는 엔피유 덕분에 상당히 효율적인 AI 성능을 활용할 수 있습니다. 이와 함께 삼십이 기가바이트 엘피디디알 파이브 메모리로 쾌적한 처리 속도를 지원하고 SSD 오백십이 기가바이트 NVMe 에스에스디를 지원해 넉넉한 저장 공간으로 다양한 대용량 파일을 저장하고 기록하기에 손색이 없네요. SSD 슬롯을 추가로 지원해 SSD 용량도 확장이 가능하고 말입니다. 다음으로 오에스의 경우 윈도우 십일 Home이 기본 탑재되어 있어 제품을 구입하시면 따로 OS 설치나 구입을 할 필요 없이 사용이 가능해 쾌적하고 편리합니다. 이런 부분들은 구입 비용을 세이브하고 사용 편의성을 높여주는 부분이라 더욱 마음에 드네요. 시네벤치 프로그램을 이용해 갤럭시북 파이브 프로 엔티 구사공 엑스에이치에이 케이 칠십일 에이알의 벤치 테스트도 진행을 해봤는데요. 싱글 코어, 멀티 코어 점수로 만족할 만한 테스트 결과도 보여주었습니다. 갤럭시북 파이브 프로 엔티 구사공 엑스에이치에이 케이 칠십일 에이알은 삼십오 점 육 센티미터 대화면, 더블유큐엑스지에이 이팔팔공 일팔공공 해상도 및 십육 대 십 비율로 넓은 작업 공간을 제공해 쾌적한 작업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선명하고 생생한 색감을 갖춘 다이나믹 아몰레드 투 엑스 터치스크린 지원으로 더욱 편리한 사용이 가능합니다. 일반적인 노트북처럼 사용하기도 하고 콘텐츠 선택이나 컨트롤 시 더욱 편리한 사용이 가능합니다. 특히 갤럭시북 파이브 프로는 앞서 이야기한 것처럼 AI 기능에 최적화된 모델답게 다양한 AI 기능을 활용할 수 있어 효율적인데요. 화면에 터치로 원을 그려 편리하고 빠르게 검색하는 AI Select 기능을 이용할 수 있어 편리한 검색이 가능합니다. 코크리에이터로 간단한 스케치로 AI 이미지 재탄생이 가능하고 라이브 캡션을 활용해 에이아이를 통해 회의와 영상에서 실시간 번역도 가능합니다. 또한 코파일럿 지원으로 마이크로소프트 코파일럿을 이용해 정보 수집을 할 수 있고 비전 부스터로 주변 밝기에 맞춰 화면 자동 보정을 지원합니다. 여기에 돌비 애트모스로 튜닝된 쿼드 스피커 탑재로 네 개의 스피커가 제공하는 깊고 선명한 사운드를 지원해 영상을 시청하거나 게임 시 몰입하기에 충분한 사운드를 전달해 줍니다. 이 밖에도 컨트롤 시 정밀한 터치패드로 손바닥 영역을 세분화해 정밀하게 터치를 인식하고 실수로 발생할 수 있는 터치를 줄여주어 업무 효율성을 높여주네요. 와이파이 세븐 지원으로 초저지연 통신과 향상된 안정성으로 다양한 작업물을 온라인에서 업로드 다운로드 할 수 있어 편리합니다. 그리고 프리미엄 보안 기능을 제공하는 삼성 녹스로 시스템을 안전하게 보호해주며 전용 보안 칩 탑재로 실시간으로 기기를 방어해 중요한 시스템 데이터 및 잠재적 위협, 침입으로부터 안전하게 보호할 수 있어 마음에 드네요.
또한 갤럭시 스마트폰이나 태블릿 사용자의 경우 멀티 컨트롤, 저장 공간 공유, Quick Share 파일 공유, 세컨 스크린 등 갤럭시 연결 기능을 이용할 수 있어 갤럭시 생태계를 더욱 효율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 점 역시 매력적이네요. 오늘은 이렇게 릴라킹이 루나레이크 씨피유를 탑재한 AI 노트북 갤럭시북 파이브 프로 엔티 구사공 엑스에이치에이 케이 칠십일 에이알을 소개해드렸는데요. 제 영상이 제품을 이해하는데 도움이 되셨는지 모르겠네요. 해당 제품은 대학생은 물론 직장인, 저와 같은 크리에이터들이 다양한 업무, 작업을 하기에도 손색이 없고 AI 기능의 활용, 게임을 구동하는 데 있어서도 만족스러운 수준의 쾌적한 성능을 보여주었는데요. 평소 AI 노트북을 고민했던 분들에게 대안이 되는 그런 모델이 아닐까 싶습니다. 해당 모델은 앞서 소개한 것처럼 삼성전자 노트북 온라인 공식 파트너 주 코인비엠에스에서 구입이 가능하니 구매처는 더보기란에 링크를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